안녕하세요. 사장온의 원더입니다. 사장님들 혹시 AI 검색 엔진 퍼플렉시티라고 들어보셨어요? 출처까지 딱 이제 정리해주는 검색 도구인데요. 구글에서 우리가 뭐 키워드나 이런 걸로 검색하는 거하고 달리 AI를 활용해서 그 출처나 어떤 우리가 원하는 그 맥락이나 이런 부분까지 고려해서 검색을 해줍니다. 그래서 정확도가 좀 높아요. 그리고 내용, 찾을 수 있는 검색의 결과물들이 혼자서 그냥 키워드로 검색하는 것보다는 좀 더 구체적이고 내가 딱 원하는 그런 그 정보들을 찾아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활용하시면 참 좋은데요. 이게 문제는 무료로는 할당량이 좀 정해져 있어서 마음껏 쓰기가 좀 아쉽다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뭐 1년 정도 무료로 쓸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돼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결제 도구 페이팔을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자, 먼저 이제 가입하는 방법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퍼플렉시티 신규 가입을 해야 돼요. 보통 구글 계정으로 많이 하시는데 기존의 구글 계정으로 사용하셨던 분들은 안 되고 새로 만드셔야 되고요. 처음 한 번도 써보시지 않으셨다고 하면 퍼플렉시티 구글로 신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링크를 설명란에 달아 놓을 건데요. 퍼플렉시티 그 이벤트 링크로 들어가시면 구글 로그인을 해주세요. 여기 이벤트 화면에서 여기 페이팔이 포함된 퍼플렉시티 프로라고 나와 있는데 이 밑에 퍼플렉시티 프로 12개월 주장하기 요거 눌러주세요. 그러면 12개월 동안 0원이고 이후에는 2만원의 월결제가 된다는 이용약관이 있는데요. 이용약관 읽어보시고 싶으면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12개월 주장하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이제 구글로 계속 하라고, 저 구글, 애플, 뭐 이메일 입력하기 있죠. 원하시는 새로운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구글로 계속 해볼게요. 그래서 구글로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페이팔 계정 연결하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로그인하거나 새 퍼플렉시티 계정을 만들어서 계속 진행하세요. 그러니까 페이팔로 이제 결제를 하면서 계정을 연결하는데, 자, 여기에서 계정 연결을 해볼게요. 이메일 주소 그대로 입력해 봅니다. 저는 페이팔 계정이 일단 있어서 계정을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는 페이팔 연결이 됐고요. 12개월 동안 무료 프로, 다음 청구 날짜가 10월 4일이라서 26년 10월 3일까지 제가 이거를 구독을 해지를 해놓으면 되거든요. 일단 제한 수락을 할 거고요.
그래서 저는 구독이 이제 신청이 됐고요. 무료 체험이 활성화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도 페이팔 계정 한번 활용하신다면 무료로 1년 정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프로 계정으로 여기 우리 프로 계정이라고 보여지는 거 보이시죠? 프로라고 써있죠? 그래서 저는 이제 프로 계정을 생성을 했습니다. 혹시 1년 뒤에 계속 쓸 생각이 없는데 자동 결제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미리 한번 구독 해지를 해놓고요. 1년 뒤에 그냥 자동 해지되면 그냥 그걸로 종료이고, 만약에 계속 사용하시고 싶다 그러면 구독을 연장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구독 해지를 먼저 해놓아 볼게요. 플랜 보기에서 지금 여기 지금 현재 요금제가 20달러 이거죠. X 눌러보시고 계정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구독 관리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여기 12개월 있죠? 12개월에 구독 10월 3일까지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럼 여기서 구독 취소를 눌러보겠습니다. 이러면 이 구독을 취소하시겠습니다. 현재 청구 기간이 끝나면 프로 기능에 대한 접근을 잃게 됩니다. 그러면 구독 취소하면요, 청구 기간이 끝나면 우리는 1년 동안의 청구 기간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구독 취소해도 1년 동안은 유효하다는 얘기입니다. 구독 취소했습니다. 그래서 저기 보시면 무료 기간은 12개월이고요. 체험이 끝나는 날짜가 10월 3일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3일 이후에도 계속 구독을 하시고 싶으시면 구독 갱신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다른 계정으로 또 이벤트 할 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퍼플렉시티 뭐라고 검색을 해볼까요? 퍼플렉시티가 워낙 그 검색, 이제 진짜 구글 검색보다 디테일한 부분까지 고려된 그 정보를 찾아주거든요. 그래서 보통 사장님들이 쓰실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서 제가 예를 들어서 카페를 운영하시는 사장님이라면 메뉴 트렌드 검색해서 그런 고객이 많이 찾는 음료 이런 거 파악하실 수도 있죠. 추천 프롬프트를 몇 가지를 한번 해볼게요. 대표님들, 그 소상공인 자영업자 사장님들께서 활용하시기에 좋은 정보 검색 제가 프롬프트를 한번 넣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카페 운영하시는 사장님들께서 정보를 찾으신다고 할 때 이런 거 있겠죠. 요즘 카페 인기 메뉴 트렌드를 알려줘 라고 검색을 했다고 볼게요. 검색을 해보시면 여기에 보면 예시로 얘가 이제 출처에서 찾은 어떤 그런 출처들이 먼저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자기가 찾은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다 정보를 보여줍니다.
인기 음료 트렌드. 아사추가 계속 인기가 있나 봐요. 여기에다가 아펄추까지 있네요. 아이스티하고 에스프레소, 아이스크림하고 펄을 또 아펄추라고 하나 보군요. 아망추, 아이스티, 망고 토핑. 계속 아샤추 계열은 계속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인기 디저트 베이커리로 또 요런, 그래서 신메뉴 개발하실 때 요런 정보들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카페 경험과 공간 트렌드. 네, 그래서 트렌드까지 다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요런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해본다고 하면 소상공인 지원 정책은 또 이렇게 지원 정책 새로운 탭에서 지원 정책을 질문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라고 하는지 요약해달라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도 이제 검색엔 출처가 나타나죠. 기업마당에서 이렇게 이렇게 출처가 있다고 합니다. 출처에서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주요 정책 관련된 내용들까지 다 안내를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필요하신 정보가 있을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검색을 디테일하게 해주니까요. 퍼플렉시티 활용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더 해볼까요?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 방법에 관해서 최신 기사를 정리해달라고 했어요. 사장님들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되는 거 관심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최신 기사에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정리를 해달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다른 창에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물론 연결해서 해도 답변이 나오긴 하는데 저는 일단 다른 창에다 다시 해볼게요. 그러면 또 검색한 출처에 대한 기본 안내 정보가 나오고 최신 기사들을 종합한 내용이 또 나옵니다. 사실 핵심적인 상위 노출의 방법은 비슷하죠. 단순 키워드만으로 최적화는 이제는 좀 어려우니까 여러 가지 저장수나 후기나 이런 것들을 해라. 이거는 예전부터 얘기가 나왔었던 거고요. 그다음에 플레이스 지수에 맞는 키워드를 전략적으로 설정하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들이 다 유튜브부터 출처를 제대로 반영을 해주고 있어요. 요게 한 2번이나 3번 정도까지는 무료 버전에서도 2번에서 3번 정도까지는 이렇게 딥 서칭을 해주긴 하는데요. 여기서 계속 타고 들어가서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을 보고 싶을 때는 좀 아쉽죠. 그래서 이렇게 페이팔 계정 하셔가지고 운영하시면 좋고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에 대한 방법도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퍼플렉시티를 페이팔 계정이 있으신 분들 경우에 무료로 1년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이벤트에 가입을 해서 프로 계정으로 쓸 수 있는 방법까지 안내는 드렸는데요. 봤더니 페이팔 계정을 기존에 좀 가지고 계신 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미리 계정이 있으신 분들이 연동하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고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적극 활용하셔서 퍼플렉시티 좀 디테일하게 서칭하시는 부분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사장온의 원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